결국에 이제 화산의 힘하고 그리고 그 3 체력 그걸 했어야 되는 건데, 아, 내 과욕이 거기를 30을 픽해버린다네. 거기를 30을 하지 않고 화산의 힘 했으면은 질풍 두 번 쳐갖고 이겼어야 하는 게임이었죠. 원래는 이겼어야 하는 게임이었죠. 내가 조금만 더 그 뭐라고 하냐, 안전빵 그렇게 갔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솔직히 아마 다음에 똑같은 상황이어도 나는 똑같이 할 거야.
누구도 제 분노를 피할 수 없.
아마 다음에 똑같이 그런 상황이 나온다고 해도 저는 아마 똑같이 30을 픽할 거예요. 그냥 이번에는 누구 운이 더 좋았냐 그 싸움이었죠. 저쪽에서 태고의 비룡을 그 뭐 역사 갔다가 잔뜩 펌핑이 나와갖고 그것 때문에 진 거였죠. 우리가 잘못한 건 없어 솔직히.
부작용? 아, 걱정하지 마.
비추 발톱. 태고의 비룡을 해장 쓰는데 솔직히 이기기 힘들죠. 그런 덱은. 영나 한번 씁시다. 빈필드에다가 혼소차를 쓸 만큼 그렇게 무식하게 게임하진 않으니까 저는. 저기에는 혼소차 걸기 좋겠구만. 마침 천토로 있으니까 깔아줍시다. 개 한 마리. 도발. 무난하게 괜찮네요 도발은. 요거는 그냥 사술 쓰는 게 낫죠. 괜히 막 3데미지 주겠다고 아끼는 것보다 그냥 88하수인에게 사술을 쓴다. 당연한 이치죠. 88하수인은 사술을 잡는다. 어차피 팔을 두 개나 있고, 그리고 우리 다음 턴엔 요거 내야죠. 불정 내야죠. 필드를 쉴 틈이 없습니까? 식인꽃.
노운 발명가 내보고요. 번폭으로 갑시다. 번폭 중요하죠. 어차피 이제 이렇게 치고 얘는 이렇게 치고 이거는 이미 정해진 거예요. 요거에 반하는 행동은 아마 하지 않을 거예요. 요거 말고 다른 행동은 하지 않을 거고요. 화술 각 잘 나왔죠? 잡아주고 요거를 얘를 뒤집어 갖고 이렇게 쏙 잡아요. 번복도 아꼈죠? 천토 아직 살아있고요. 이번 턴에 얘가 하수인 깔려고 무기를 안 들 수도 있어요.
난 나중에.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부터는 우리 망꾼의 타이밍이죠.
뭔가 흥미로운 게 필요해?
요거 내겠습니다.
어떻게 할까?
요거 내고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필을 정리해요. 이데미를 써갖고 정리해요. 이제 얘가 잘해봤자 칼 들고 요거 한 마리 잡을 거예요. 그러면은 전술의 장 버프가 최소 2마리 들어가요.
뭘 보는 거야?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아, 토템 깔지 말걸. 토템 안 까는 게 좋아하는데. 요거 쓸 수도 있었는데 요거 쓰기에는 필드에 잘해봤자 2마리 깔리는 거라서 요거
회장님 좋아하냐?
여러가지 핑계를 대고 있지만 어쨌든 간에 이거 그냥 내가 한 선택이야. 풀비를 안 까는 게 나았네요. 결과적으로는 그렇네요.
난 톨비를 안 까는 것도 괜찮을 뻔했네. 그래도 뭐 거의 이겨갖고 괜찮아요. 예. 이 손에 너무 이게 그 뭐더라? 할 게 많으면은 사람이 좀 이상해지는 판단을 하죠, 원래. <laughs> 항상 그랬듯이 제가 제 방송에서 항상 그랬듯이.
뿔없니한테 까불지 마.
끼로로로로. 어우, 귀여워. 1, 2, 3, 4, 5, 6, 7, 8, 9, 10, 11, 10. 오, 야, 딱댐?
함께하거나 죽어라.
하수인이 너무 많네.
아이씨, 이거 딱코 딱댐 하고 싶은데, 아. 딱코 딱댐 하고 싶은데, 아. 왜 못 내는 거야? 이거 낼 수도 있게 해줘야지. 아, 딱코 딱댐, 딱패. 딱패까지 할 수 있었는데, 원래. 아, 내 딱코 딱댐 딱패.
스랄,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아무 상관없는 얘기긴 한데, 여러분 밥 먹고서 바로 자면은 위암 생긴대요.
돔해머를 위하여.
요거만 들고 갈게요. 그러니까 밥 먹으면은 이제 한두 시간 정도는 앉아 있던지 아니면 좀 운동해갖고 소화를 시킨 다음에 주무세요. 저희 외할아버지가 그 밥 먹고 주무시는 거를 반복하다 보니까 위가 다 헐으셨다 그러더라고. 위식도 역류성 뭐 어쨌든 그거 때문에. 그래갖고 난 여러분을 생각해서 하는 말이야. 응? 난 여러분을 생각해서 하는 말이라고.
듣기 싫음 듣지 마라. 나중에 위암 걸려도 난 몰라.
십자군을 위하여!
형전사. 기왕이면 필드에 당장 힘이 드는 게 낫죠. 나중에 힘이 드는 것보다는 당장 힘이 드는 카드. 비치발톱 지금 내봤자 딱히 잡을 애가 없고요. 무기는 그 잡을 애가 있을 때 내는 게 좋아요.
함께하거나 죽어라.
또 화작 쓰면은 이건 뭐 거의 게임 지는 거죠. 뭔가 하셔야죠, 상대방도.
도로에 무법자가 나갔습니다.
요거 내고
함께하거나 죽어라.
정령들이 나를 인도하라.
잡고 테라스 각입니다. 나왔어요. 뭐 화작이나 뭐 그런 게 없다는 거는 이딴 거 하는 때에서 화작이래 그 얼음화타 같은 게 없단 거죠. 없다는 건 대충 눈치 까줄 수 있죠. 하지만 화산 물약은 있네. 기가 막힙니다. 부릉이 3대1 교환. 요거 낼게요. 심연의 개수. 요게 무난하게 그냥 내기 좋아요. 과바도 없고, 그리고 마스터는 너무 무거워. 마스터도는 그거 낼 때 되면은 상대방 손에 저격기 두 개씩 있어요.
나의 뜻에 복종하라.
요거 내고 내고 얘 잡을게요.
정령들이 나를 인도하라.
이거 천토까지 뽑았고요. 다시 혼소차 대충 각을 좀 보기 쉽게 냈죠. 타락한 예언자. 실토가 안 나왔네요.
대지가 움직이면 제국이 몰락한다.
안 잡겠습니다. 안 잡아도 요걸 정리할 수 있고요. 뭐 혼소차, 뭐 대충, 뭐 기타 등등 저격기 많이 있어요. 내가 얘를 안 잡아도 저쪽 얘를 잡게 돼 있단 거죠. 이거는.
천토 나왔고요. 다시 또 혼도차각 나왔죠. 멀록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우리. 멀록 많이 있는데 되게. 멀록단도 안 나오고.
맛 좋은
그어미수액. 자, 나와라 멀록.
이제 내가 두목이다.
멀록은 아니지만 잘 나왔네 나름.
괜찮아? 아, 걱정하지 마.
멀록은 아니지만 잘 나왔어요.
형제들이여, 집결하라.
아유, 뭘 계속 정령을 연기를 해 쟤는. 욕심 많으시네.
돼지 앞에 몸서리쳐라.
얘 잡고 힐 받고. 우리 멀록 좀 나와. 멀록 좀.
나보다 싼 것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멀록이 안 나와. 아, 이게 또 이상한 짓거리네 또. 아, 또 뭐하게 있다가 또. 얼음화살 있냐? 진짜 얼음화살 있네요. 나이스 도발. 아, 여기서 또 지면은 너무 억울하잖아. 아이, 3승 4승이 뭐야.
반장이.
아, 그러지마 그러지마. 아이, 뭐 얼음화살 2개 나왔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를. 사수를 아껴야 되나? 아낍시다. 아직 그렇게 위험하진 않거든요.
이런 건 어떨까?
마나 결속. 그래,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필요 없어. 가져가. 아, 우리 멀록단 지금, 지금 되게 멀록 카드가 지금 5장에 있는데 아직까지도 안 나오네. 뭐, 토템은 나와봤자 별 소용없으니까 결국에는 이제 비취번개랑 무빙 지렸고 명치 9댐 개꿀. 드디어 좀 나왔다. 아, 요거 미리 내봤자 그 집중 포화 맞고서 먼저 죽어요. 한 턴 쉬고 다음 턴 하면 돼요. 물론 그 전에 내가 죽지 않아야겠죠? 이런!
한잔하지, 친.
많이 해라. 많이 해라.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많이 해라. 4승.
잘했어요.
3승 다음 4승. 야, 1승씩 올라가네. 절레절레. 야, 골드도 무려 아까보다 20원이나 많이 주네.
그럼 8판 더 해야겠다. 일단 더 할 거야. 더 할 거야, 더 할 거야. 오, 이거 좋지. 테라스 황금 좋죠. 내가 만들긴 그런데 나오면 좋은 카드. 잠깐만 전적 기록할게요. 투기장에서 이제 황금 테라.